고등학교 선생님이 반 아이들에게 말합니다. 친구들의 장점을 한번 적어볼까? 학생들은 열심히 친구들의 장점을 생각하고 적기 시작했어요. 넌 웃음이 따뜻해. 넌 항상 도와줘서 고마워. 넌 배려심이 깊어. 너의 유머는 최고야. 난 그냥 너 자체로 충분히 멋져. 선생님은 그걸 모아서 정리해서 아이들에게 읽어줍니다. 다들 웃으면서 행복해했어요. 그리고 그 종이를 아이들에게 나눠줬죠. 몇 년 뒤에 한 학생이 전쟁에 나가서 전사합니다. 장례식에서 그의 아버지가 놀라운 것을 알려줘요. 아들 지갑 속에는 항상 품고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받은 그 종이에요. 구겨지고 색이 바랬지만 늘 가지고 다녀요. 근데 그 유품 속에, 그 지갑 속에 그 종이가 있었던 거야. 그 사실을 모든 반 친구들이 알게 되고 이야기를 나눠준 게 자기들도 아직도 간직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이야기 진짜 뭉클하잖아요. 작은 격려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보여줘요. 우리가 서로에게 하는 그런 따뜻한 말 한마디, 그런 작은 글이 사람들에게 간직하고 싶어하는, 읽고 또 읽고 싶어하는 그러한 글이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성경 속에 격려의 챔피언 만날 거예요. 바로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아람어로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멋진 이름이죠. 근데 별명이에요. 본명은 요셉입니다. 레위지파 출신 구브로 사람인데 사도행전을 빛나게 하는 인물이에요. 사도들이 그를 바나바라 불렀어요. 이름 대신에 바나바, 격려맨 바나바, 격려 위로의 아들 바나바. 왜 이런 이름이 붙었을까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같이 아주 착해요. 근데 거기다가 바나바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격려하고 위로하고 사람들을 하나님과 연결하는 역할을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연결하는 그러한, 그리고 사람들을 교회에 연결시켰어요. 사울을 품어주고 마가 요한을 품어주고 안디옥 교회를 세우는 큰 역할을 했어요. 그의 격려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한 거죠. 자, 바나바의 삶은 우리에게 뭘 가르칠까요? 작은 격려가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하나님의 일에 크게 쓰여진다는 거죠.
우리도 바나바처럼 누군가를 세울 수 있습니다. 우리도 바나바처럼 이렇게 쓰임 받을 수가 있어요. 오늘부터 우리는 모두는 격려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나바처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나바의 삶을 통해서 네 가지를 배워볼까 합니다. 첫 번째, 바나바는 연약한 이들에게 관대한 마음을 가졌어요. 너그러운 마음을 가졌어요. 자, 이 마음이 어디서 왔을까요? 그 성품 자체에서 온 것도 있겠지만은 바나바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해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자, 거기서부터 나오는 관대함이겠죠. 너그러움이겠죠. 그는 밭을 팔아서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교회에 헌금을 했어요. 이건 단순한 기부가 아니라 가난한 이들에 대한 긍휼, 도움이 필요하는 사람들에 대한 필요를 채워주는 그러한 마음이었어요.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 하나님의 마음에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이 관대함이라는 무슨 말일까요? 이기심 없이 물질과 마음을 나누는 거예요. 특히 연약한 사람에게 나누는 것입니다. 칼릴 지브란이라는 작가는 말했어요. 물건을 주는 거는 적게 주는 거야. 진짜 주는 거는 내 자신을 주는 거다. 그게 맞죠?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대함으로 많은 걸 주셨어요. 은사를 주시고 재능을 주셨어요. 근데 진짜 주신 것, 진짜 위대하고 놀라운 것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거야. 예수님을 죽이시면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거야. 그래서 바나바는 그 믿음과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에 바로 그러한 것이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요, 같은 시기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있었어요. 그들은 바나바처럼 그들도 인정받고 싶었죠. 그래서 그들은 뭔가 좀 하고 싶었어요. 그들도 뭔가를 팔아서 좀 교회에 헌금을 하고 그들에게 좀 나누어주고 싶었나 봐요. 그들은 겉으로는 관대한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그러지 않았던 게 문제예요. 그들은 거짓말로 다 드렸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인정받고자 했어요. 근데 그 결과 그들은 죽임을 당하게 돼요. 죽음을 당했어요. 그게 초대교회의 엄청난 충격이었죠. 두려움이기도. 근데요, 그걸 통해서 배우게 됐어요. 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이란 무엇인가. 더 정직하고 순결한 마음으로 그들은 진실되게 나아갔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나바처럼 살 수 있어요. 믿음과 성령으로 충만하면 많은 유익이 있는 것 같아요. 관대한 마음이란 거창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을 나누고 시간을 나누고 기도하고 함께하는 그 모습이 바로 시작이죠. 바나바는 물질을 나눴어요. 그래서 그 물질을 나눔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위로받고 격려를 받은 거죠. 자, 두 번째, 바나바는 사울을 관계 안으로 이끌어들인 사람이에요. 사울이 누군지 아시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공공의 적, 믿는 자들을 잡아서 감옥에 넣는, 그리고 스데반 순교 때 앞장섰던 그러한 사람. 사울은 유대교를 지키고 보호하려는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믿는 자들을 잡아 감옥에 넣죠. 제자들은, 믿는 사람들은 이 사울이라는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떨었어요. 그리고 피해 숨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믿는 자들을 잡으려고 다마스커스까지 온다고 해요. 소문이 착 났어요. 근데 오는 길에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그에게 가서 기도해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아나니아가 거부해요. 사울이요? 안 됩니다. 그는 핍박자입니다. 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사울은 내가 택한 그릇이다. 염려하지 말고 가서 기도해줘라. 아나니아는 순종합니다. 사울에게 가서 따뜻한 목소리로 형제 사울아, 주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핍박자로 생각하지 않고 형제로 품어준 거야. 사울은 아나니아의 기도를 받고 눈을 떴어요. 눈에 비늘 같은 게 벗겨지게 돼요. 다시 보게 돼요. 그리고 세례를 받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치고 전도하고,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해요. 그리고 밤에 몰래 그는 도망갔어요. 그리고 3년 동안 광야에 들어가서 말씀을 깊이 공부합니다. 자, 3년 뒤 사울이 예루살렘 교회로 갔어요. 환영받았을까요? 아니에요. 안타깝게도 환영받지 못했어요. 제자들은 여전히 그를 경계하고 있었어요. 사울이 주님의 제자라고? 설마 거짓말이겠지.
아마 우리도 그렇게 반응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때 바나바가 나서요. 사울을 따뜻하게 맞이해 줍니다. 형제로 맞이해 줘요. 편견 없이. 그리고 바나바는 그 사울을 사도들에게 추천하고 함께 나누게 되고 형제로 받아들이게 돼요. 사울은 바나바와 함께 1차 선교 여행을 떠나면서 바울이라는 이름을 본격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은 유대식 이름이고 바울은 헬라식 이름이에요. 이제 헬라 문화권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 헬라 문화권에 헬라어로 된 바울이라는 말을 쓰게 되죠. 자, 바나바는 사울이 이 위대한 일들을 감당하는, 그를 이끌어주는 그러한 초석과 같은 인물. 3차에 걸쳐서 선교가죠. 수많은 교회를 세웠어요. 신약성경 절반을 썼어요. 근데 바나바가 품어주지 않았다면 그러한 일들 일어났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나바처럼 될 수 있어요. 격려하고 믿어주고 품어준다면 사울과 같은 사람이 바울이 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바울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바나바는 마가 요한에게 두 번째 기회를 다시 줬어요. 두 번째 기회. 자, 첫 번째 기회는 뭐였을까요? 첫 번째는 바나바와 바울이 1차 선교를 떠날 때 그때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갔어요. 그런데 마가 요한이 중간에 도망을 쳐버려요. 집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예루살렘을 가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마가 요한은 부잣집 아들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모였던 다락방 알죠? 그 다락방 주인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잣집 아들이 그 선교 여행을 통해서 겪어야 되는 많은 그 어려움들을 참아내지 못했던 거예요. 험난한 삶을 놓고 박해를 받고 하루 종일 걷고 먹지도 잘 못한 그 상황에서 마가 요한은 집으로 돌아가 버린 거죠.
자, 이제 2차 선교 여행을 가려고 할 때 바나바가 마가 요한을 다시 데려가자 해서. 근데 바울은 안 돼! 그 친구는 안 돼! 자격이 없어. 바울은 일 중심이었어요. 목표를 향해 쫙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마가 요한이 기대에 미치지 못한 거죠. 반면에 바나바는 달랐어요. 사람을 소중히 여겨요. 기다려주고 격려해주고. 그러한 성격 차이 때문에, 그러한 다름 때문에 둘이 싸우고 따로따로 가게 돼요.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과 실라는 다른 길로 갔습니다. 자, 바나바는 끝까지 마가 요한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실패하고 자격 없다 할지라도 그를 인내하고 또 기회를 줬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마가는 훗날 바울과 화해해요. 인정받아요. 그리고 베드로 옆에 붙어서 베드로가 불러준 말들을 기록해요. 그게 바로 마가복음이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바나바가 이 마가 요한을 다시 기회 주지 않았다면 마가복음은 없었을까요? 바나바가 마가의 인생을 바꾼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나바처럼 살 수 있어요. 실패한 인생에게 인내하십시오. 다시 기회를 주세요. 연약한 이웃에게 손을 내미세요. 넌 할 수 있어. 격려해 주세요. 오늘부터 우리는 바나바처럼 두 번째 기회를 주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자, 네 번째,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가 성장하는 연결고리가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을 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파송했어요. 안디옥으로 보냈어요. 그곳에서 바나바는 성도들을 섬기고 가르쳤어요. 근데 혼자 해보는 너무 벅찬 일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을 불렀어요. 멀리 10년이나 떨어져 있는, 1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 바나바는 사울을 기억하고 사울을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같이 사역을 했어요. 목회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열매가 맺힙니다. 안디옥 교회가 이방 선교의 중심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불리게 되죠. 그리스도인. 와우, 대단하지 않나요? 처음으로 그곳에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된 거예요. 바나바의 격려. 단순히 이루가 아니었던 거야. 사람들을 하나님과 연결하는 다리였어요. 연결하는 고리였어요. 바나바는 혼자 빛내려 하지 않았어요. 늘 다른 사람과 협력하고 기회를 주고 동참시키는, 그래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러한 인물이었던 거죠. 그의 격려로 인해서, 그의 초대로 인해서 바울이 이방 선교에 적극 올리고 마가 요한이 다시 기회를 얻는, 그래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이것이 바로 격려의 힘이에요. 자, 인간의 언어에는 네 가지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 언어는 잔소리입니다. 맞는 말인데 들으면 기분이 나쁜, 부정적으로 들리는 그 말 있잖아요. 숙제 다 해서 게임 좀 그만해, 뭐 그런 소리잖아요. 두 번째 소리는 객관적인 정보예요. 그냥 감정이 없는 그냥 팩트 데이터를 이야기하는 거죠. 세 번째가 뭐냐면 감수성이 느껴지는 마음이 담긴 그런 말이에요. 너 어제 시험이라 스트레스 많이 받았지? 수고했어. 고맙다. 이러한 언어 많이 쓰길 바랍니다. 네 번째 언어는 영혼의 언어예요. 말보다 행동으로 전하는 메시지예요. 말은 하지 않는데 되풀이해서 하는 행동, 그 속에 그 영혼이 담긴 진심, 사랑이 있다는 거죠. 뭘까요? 어떤 것을 예를 들어볼까요? 음식을 차린다든지 설거지하는 그런 거. 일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되풀이되는 거. 근데 그 속에 영혼이, 메시지가 그 속에 있는 거죠. 때론 무뚝뚝해도 그렇게 표현한다면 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그 영혼의 언어를 읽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행동만 하는 사람도 그런 감성적인 언어, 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러한 언어를 표현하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언어를 쓰고 계세요?
오늘 바나바처럼 격려의 언어를 써볼까요? 잔소리 대신에 따뜻하고 포옹하는 기회를 주고 형제, 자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언어 쓰길 바랍니다. 자, 우리도 바나바가 될 수가 있어요. 바나바의 삶에 어떤 특별한 능력이나 재능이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뭐가 있었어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바로 그래서 우리가 바로 사모하고 기도하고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면 주님의 그 은혜가 우리 안에 머물게 되고 주님의 그 성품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돼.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섬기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교회를 세우게 되고 이웃을 품을 수 있는 그런 것이 되는 거죠. 바나바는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했어요. 세상에 변화를 줬어요. 교회를 세웠어요. 사람들을 세웠어요. 기회를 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나바처럼 격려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의 변화를 바라보고 잘하고 있어, 잘했다 격려하는 그러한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격려맨 바나바가 됩시다. 그렇게 한번 주변의 분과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격려맨 바나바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합니다. 바나바처럼 되길 원합니다. 그 성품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착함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믿음과 성령이 충만함으로 나오는 그 열매, 그 아웃풋으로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포옹했습니다. 기회를 줬습니다. 교회를 섬겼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바나바처럼 격려하는 자 되길, 바나바처럼 사람들을 함께 올리는 연결고리, 그러한 삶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혹 아프고 고통스러운 자가 있다면 주님의 은혜 아래 나와 함께 그것을 나누고 다시 시작하는 그러한 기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